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예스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스티 주가 좀 고점 찍고 이제 최근에 좀 조정을 보이다가 지지를 받아야 될 구간에서 지지를 못 받고 최근에 조금 미끄러지면서 현재 상당히 이제 저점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산 어떤 기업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면은, 자, 디스플레이 관련돼 가지고 엘씨디, 엘이디, 오엘이디 및 반도체를 장비, 반도체 장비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 공정과 삼성 디스플레이의 에프피디 패널 생산 공정에 투입되는 열처리 그리고 온도 제어 및 검사 장비 등을 현재 생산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주요 매출처로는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되겠고요. 국내 시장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그리고 엠코칩 등으로 에, 지속적으로 현재 수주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객의 다변화를 현재 시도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유월 오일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엔비디아 삼성의 에이치비엠 탑재 관련돼 가지고 동사가 핵심 장비 수주를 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 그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즉 고대역폭 메모리 제품이 엔비디아 제품에 찹, 음, 탑재될 것이라고 밝히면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핵심 장비를 공급 중인 동사가 현재 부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젠슨 황, 젠슨 황 엔비디아, 엔비디아 씨이오는 대만 타이베이 그랜드 하이라이 호텔에서 열린 어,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탑재 계획에 대한 질문에 우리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 삼성전자 등 세계 파트너와 협력하고 있다며 세 곳 모두 우리에게 메모리를 공급할 것이며 엔비디아는 그들이 자격을 갖추고 우리의 제조 시스템에 대한 최대한 빠르게 적용, 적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에, 제기, 일각에서 제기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품질 테스트, 즉 퀄 테스트가 실패 관련 루머에 대해서는 아니다라고 즉각했, 즉각, 에, 즉답했습니다. 황 씨이오는 에, 어떤 이유로든 실패가 아니다라면서 아직 테스트가 끝난 것이 아닐 뿐이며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여긴, 어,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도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시장에서는 젠슨 황 씨이오가 직접 퀄 테스트 실패 보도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언급함에 따라 삼성전자가 조만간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공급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예스티 동사는 지난 삼 일 삼성전자와 육십억 원 규모의 에이치비엠 핵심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에이치비엠 장비 누적 수주 금액이 삼백팔십억 원을 넘어선 것으로 밝혀졌다.
동사가 이번에 수주한 에이치비엠 장비 중에는 웨이퍼 가압 장비뿐만 아니라 신규 품목인 상압 장비 초도 물량도 현재 일부 포함이 됐습니다. 상압 장비는 반도체 웨이퍼의 적층 및 언더필 공정에서 고청정 환경 유지와 정밀한 온도 제어를 위해 필요한 장비가 되겠습니다. 에이치비엠 불량률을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어떻습니까? 기존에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관련돼 가지고 엔비디아에 독점 납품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도 같이 뛰어든다는 것이고, 동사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관련된 핵심 장비를 공급하고 있다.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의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 동사 보시게 되면은 현재 미국 빅테크 있잖아요. 빅테크. 빅테크 기업들이 최근에 좀 조정을 좀 보였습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대형주들도 대형 아이티주들 전반적으로 하락하면서 동사도 영향을 미치긴 했는데, 자, 미국은 어떻습니까? 현재 기준금리를 인하한다는 거죠. 현재 미국 경기가 조금 둔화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하락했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미국 경기가 둔화된다. 그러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우리 주식농부님께서는 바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그 조건이 만족이 된다는 거죠. 기존에 같은 경우는 불과 한 한 달, 두 달 전만 하더라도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는 올해 하반기에 한 차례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됐습니다. 근데 요즘 어떻습니까? 한 차례에서 두 차례, 지금은 세 차례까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횟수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월 달에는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구월 달에 미국 연준에서는 기준금리 인하하겠다고 연준 의장이 대놓고 말했습니다. 우리 구월 달에 기준금리 인하할 거야 라고 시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최근에 관련돼가 이제 모멘텀이 나왔기 때문에 구월 달에 되고 올해 두 차례 내지는 세 차례, 그래서 기존에는 이십오 비피 인하에서 현재는 칠십오 비피에서 백 비피 인하까지 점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면 어떻습니까? 미국의 달러 가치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다소 조금, 어, 악조건, 예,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렇게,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그런데 현재 기준, 기준금리 인하는 어떻습니까? 그만큼 돈이 시장에 많이 풀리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기존에 어떻습니까? 기존에는 미국 중심, 미국과 일본 중심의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기준금리 인하한다. 그럼 어떻습니까? 안전자산에서 위험자산으로 돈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은 대표적인 예, 신흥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과 한국, 대만이 신흥국 시장에서 일, 이, 삼 위를 현재 포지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금이 자금이 안전자산, 즉 미국과 일본 중심에서 위험자산의 신흥국 쪽으로 자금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호재라는 거죠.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 종목도 어떻습니까? 주가 그동안 엄청나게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의 빌미를 그렇게 지금 잡고 있는 거죠. 차익 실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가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주가는 그렇게 상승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기준금리 인하면 어떻습니까? 안전자산에서 위험자산으로 돈이 이동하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 주가에서는 저점을 확인하고 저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줍줍 한다는 생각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반도체 업황이, 반도체 업황은 짧으면 올해부터 짧으면 삼 년, 길면 오에서 육 년 동안 호황기라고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실적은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어쩌다? 주가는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럼 어떻습니까? 얼씨구나, 아이고 싸게 살 수 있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준금리 인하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인지 예, 이해되시겠죠? 한번 동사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주가 위치 오늘 만 육천이백팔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저항대 만 칠천오백 원, 이 차 저항대 이만 원, 삼 차 저항대 이만 삼천 원, 그 위로는 이만 육천 원과 이만 팔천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만 팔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오늘 지지대 같은 경우 일 차 지지대 만 오천 원, 이 차 지지대 만 삼천 원, 삼 차 지지대 만 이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현재는 이제 이 주가 위치 이 구간입니다. 대략적으로 만 오천 원대인데 이때 한번 바닥을 다지고 이번에 두 번째 바닥이란 거죠. 바닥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외바닥, 쌍바닥, 다중바닥이 있습니다. 외바닥은 진흙바닥, 늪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쌍바닥은 모래바닥, 사상누구에는 한자성어 있는 것처럼 모래 위에 건물을 지으면 다소 불안정하다. 그리고 삼중바닥 이상 다중바닥을 시장에서는 락바텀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바위바닥이라고 하죠. 그만큼 튼튼하다. 현재 주가 위치는 쌍바닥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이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육만 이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금투가 팔고 있고 보험이 찔끔찔끔 팔고 있고 투신이 최근에 전반적으로 팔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연기금 같은 경우는 동사에 좀 관심이 없는 상태입니다. 동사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영 점 육이 퍼센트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양호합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겠습니다. 동사는 이십사 점 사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가 가지고 있는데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최대 주주가 이십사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자, 칠백육십억 원대에서 올해 에, 재작년 칠백육십억 원대, 작년에 칠백구십억 원대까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삼 년 연속 적자이긴 하지만은 자, 재작년에 백육십구억 적자 대비 작년에 사억 원 적자라서 적자폭이 상당히 많이 감소됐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당기순이익 작년에 조금 안 좋았네요. 이백팔십억 원대 적자, 에, 전반적으로 삼 년 연속 적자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씩 색깔이 바뀌기 시작했죠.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 영업이익 십억 원대 적자, 이 분기 때 소폭 적자였고요. 삼 분기는 소폭 또 흑자 전환됐고, 사 분기, 사 분기 때도 소폭 흑자였습니다. 올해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십이억 원 적자 대비 올해 일 분기 이십오억 원 흑자 전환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부터 짧으면 삼 년, 길면 오에서 육 년 동안 반도체 업황이 호황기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백칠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칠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그렇고 향후에 실적이 영업이익이 나오게 되면 점점 부채비율 감소되고 유보율은 증가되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순, 단기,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이고요. 이피에스가 마이너스이고 비피에스는 사천삼백일 원이 되겠습니다. 자, 사천삼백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천삼백 원이면 사사십육, 예, 피알, 피비알 네 배 정도 수준입니다. 자, 이 적정 valuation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구간입니다. 두 배 이상은 고평가, 한 배 미만은 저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떻습니까? 피비알 네 배 정도 구간이기 때문에 뭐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적정 valuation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구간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향후에 실적이 점점점 좋아지고 올해는 드디어 흑자 전환이 된다, 예상된다는 거죠. 흑자 전환이 예상되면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상당히 크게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위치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바닥권이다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줍줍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실적은 어디서 주로 나오느냐? 자, 작년 실적 기준인데요. 반도체 장비 쪽에서 육십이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고 디스플레이 장비에서 삼십일 퍼센트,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자본금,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자, 십이 전환을 상당히 조금 많이 했네요. 자, 올해, 아, 현재 확인된 거는 이, 에, 올해 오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열 차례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이전에 또 유상증자 했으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자 십만 주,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사십만 주, 오십만 주, 오십만 주 내외의 매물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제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올해는 드디어 흑자 전환, 고대하고 고대하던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로는 반도체 공정, 히팅 자켓을 만드는 회사, 그리고 다이아몬드 연마제하고 그 다음에 신기술 투자 전환 회사, 그리고 customer service, 에이에스 관련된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씨에스라는 게 customer service의 약자라는 거 다들 아시죠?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티 오늘 종가 만 육천이백팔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만 칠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만 칠천 원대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만 칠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만 칠천 원대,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만 칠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만 칠천 원대입니다. 전반적으로 만 칠천 원대 사고 팔고 했다 보시면 되겠고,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비피에스가 십 점 육 퍼센트 증, 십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자, 올해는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에, 흑자 전환, turnaround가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엔비디아가 삼성 에이치비엠 탑재 관련돼 가지고, 에, 모멘텀이 되고 있고, 동사는 삼성전자의 핵심 장비 에이치비엠 관련돼 가지고 핵심 장비를 수주받으면서 현재 납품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사십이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사십팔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만 칠천오백 원, 이 차는 이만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만 오천 원, 이 차는 만 삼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에스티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